제가 질문 한번.
네.
제가 옛날 강의를 할 때
네.
그 전혀 틀린 거 없이 강의를 잘 진행을 하고 있고, 제가 이걸 어디서 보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하는 거를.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앎의 존재가 뭐 위치를 특정할 수 없죠. 왜냐하면 이 전체가 앎이니까. 그런 것이 내가 하고 있는 모든 걸 보고 있죠. 네, 그런데요.
예, 그럼 주시자하고 봄하고 암 이런 게 차이가 뭔지 좀 한번.
주시자, 봄, 앎은 다 생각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생각으로 규정하는 순간 그것이 몸에 떨어져요. 몸에 붙는다고. 주시자라고 하면 눈에 붙고, 그렇죠. 앎이라고 하면 머리에 붙어요. 그래서 상대가 생겨요. 절대 진리가 상대로 떨어져요. 그래서 앎이 되면 앎의 대상은 그럼 뭐야? 아는 자는 뭐야? 이런 생각이 따라오고, 봄이 되면 그러면 봄이 있다 그러면 보여지는 대상은 뭐지? 또 이런 생각 따라오고, 주시자 하면 그러면 주시하는 놈은 뭐고 주시되는 놈은 뭐야? 이런 생각들이 따라오기 때문에 다시 생각 분별 속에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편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가고자 하는 거는 다 생각이라는 거예요, 이게. 가고자 하는 건 뭐냐면 달을 가르치는 손가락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달을 봐야지 손가락을 보지 말아라. 이제 앎이라고 하는 게 지금 여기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죠. 그렇죠. 그러면 내가 이게 앎이다라고 의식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있죠. 그렇게 내가 무심할 때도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죠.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근데 그거를 자꾸 앎이다, 봄이다, 주시자다 라고 하는 순간 뭐냐, 내가 이것이라는 걸 만들어요. 진리는 이것이다. 그렇죠. 진리가 이것이다라는 벌써 생각이 갇혔잖아. 지금 살아있는 이것을 보는 거예요. 살아있는 지금 이것은 말이 이것이지 사실은 대상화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살아있는 이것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거든. 우리는 살아있는 이것을 통해서 이 삶을 살고 있고 삶이 이거예요, 그냥. 그죠? 이 바깥이 없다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냥 이건데, 그런데 거기에 우리가 생각으로 이거다? 그러면 이거 아닌 것이 생겨요. 그러니까 생각으로 자꾸 4차원적인 진리를 3차원에 끌어당겨 갖고 대상화시켜서 죽여버립니다. 살아있는 놈을 죽여. 그리고 이게 진리라고 이거구나 이거구나 이 짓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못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알려고 들지 말고 알려고 드는 그게 바로 진리예요. 그렇죠? 그런데 알아진 것을 갖고 진리라고 자꾸 얘기하고 있으면 그게 바로 자기 꾀에 속아 넘어간 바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삶이 실제라는 겁니다. 이 삶, 지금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도 삶이라 그러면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게 삶이라고 생각해. 근데 그게 아니고요. 지금 이 세상 자체가 내 삶이에요. 안 그래요? 나 없으면 이 세상이 있어? 이 세상 자체가 내 삶이야. 그러면 이 세상이 곧 실제고 이 삶이 곧 실제인데 왜 공부는 자꾸 생각으로만 하죠? 나는 그게 참 답답한 거야. 우리가 밥은 실제로 먹어요, 안 먹어요? 밥은 실제로 먹죠. 잠도 실제로 자요, 안 자요? 근데 생각으로 도를 잡고 하는 사람은 그러면 그 사람은 밥도 생각으로 먹고 잠도 생각으로만 자야지. 왜 밥은 실제로 먹고 잠도 실제로 자면서 도만 생각으로 해? 근데 자기가 그걸 몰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게 바로 생각병에 걸려 있어서 그런 거예요. 만약에 지금 내가 밥도 이렇게 먹고 물도 이렇게 마시고 그래서 물맛을 알고 이렇게 보고 듣고 느끼고 이게 다 살아있는 거네, 이게. 이걸 깨어나면 지금 이 삶이 그냥 이 삶 전체, 세상 자체가 확 부활합니다. 확 살아나. 너무나 리얼하고 생생해. 어디 지루하거나 어둡거나 심지어 개똥마저도 아름다워요. 경이롭고. 길바닥에 나뒹구는 모래 하나, 돌멩이 하나까지도 그렇게 신비할 수가 없어요. 살아있기 때문에. 이걸 성상일여라고 하는 거야. 모든 상에는 성이 같이 하고 있다. 자기가 자기를 밖에 나가서 봐요. 그럼 우리는 무슨 짓을 하고 있냐면, 아씨, 날씨가 이렇게 더워가지고, 힘들어 죽겠네 라든가, 무슨 길 가는 사람이 툭 치고 저놈은 도대체 왜 이렇게 눈깔이 삐었나, 뭐 길을 제대로 못 가 라든가, 또 뭐 앞차가 갑자기 신호등 켜고 뛰어들면 인성이 저 따위니까 이 나라가 이 모양이지, 뭐 별 생각을 다 하면서 뭐 심지어 뭐 나라 정치부터 길 가는 그 사람 하나에 이르기까지 온갖 생각을 다 동원해서 규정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죽어 있는 거야. 근데 진짜 살아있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길 가는 사람이 툭 치면 이 툭 친 거의 경이로움에 엑스터시를 느껴야 돼.
아니, 그럴 수 있어야 된다고. 꼭 그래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근데 교수님, 즉 방금 문현님이 말씀하신 그런 일종의 체험 이런 것들이 공부를 해 나가는데 빠지지 않는다면 그 공부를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어떤 포인트를 잡는 데는 상당히 중요한 것
예, 예. 예. 네. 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죠. 그래서 나는 체험은 공부의 동반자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체험이 전부는 절대 아니에요. 왜냐하면 체험이라는 것도 이것이구나가 되면 그때는 이것 아닌 게 생기거든. 체험이 생기면 체험 아닌 순간은 어떡할 거야, 그러면. 그지?
같아요. 그래서 아까 교장 선생님 말씀하실 때 진여도 한 1년 6개월, 한 2년 정도를 앎이라는 데 이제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이게 알고 모르다 가니까 너무 좋아서 있었는데 나중에 딱 의문이 드는 게 그럼 앎의 대상은 뭐지? 하는 그 의문이 탁 드는 순간에 그 이 한계 같은 것을 느껴서 이렇게 한번 뛰어넘어갔던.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생각에서 다 벗어나는 순간 모든 게 살아있게 돼요. 모든 게 살아있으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가장 생생하고 신선하고 프레시하고 참 청아하고 은혜스럽고 뭐 이런 것들을 다 동원해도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이것이 드러난다고. 나는 이거를 하나님이라고 불러요. 이게 주님이야. 이게 부처님이고. 근데 여러분이 왜 이걸 못 만나느냐면 자꾸 생각으로 이거를 뭔가 규정하고 자기 생각을 붙들고 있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게 너무 오래된 습관이야. 그러니까 내 말을 좀 한 기억해봐요. 생각으로 도하는 사람은 그럼 밥도 생각으로만 먹으라고. 잠도 생각으로만 자. 그래도 될 거 아니야. 안 되지. 안 되는데 왜 그걸 하고 있을까? 그 도는 진짜 아니고 가짜라는 것을 생각으로 밥 먹을 수 없듯이 진짜 도도 생각으로 할 수 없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이 자기가 정말 내가 경이로운 부재를 느껴봐야 돼. 내가 이 눈앞의 세상에서 내가 없어져 봐야 돼. 몸뚱이랑 나란 현상은 있는데 내가 없는 거야. 현상은 있어. 현상은 있는데 여기 알맹이가 없는 거야. 이상하다. 나란 생각이 똑 떨어져 나가야 돼. 그럼 모든 게 다 평등해져. 이거하고 나하고 똑같아요. 이거랑 이 몸이 보는 눈이 똑같다고. 이게 특별하고 이거는 평범하지가 않아요. 다 똑같다고. 그럴 때 여러분의 의식이 본래의 생명자리와 더 근접해 있는 거예요.